미래 프로야구 스타들 미리 찜한다. 랜동의 야구 최! 우리 이십 번 선수는 이름이 뭐예요?
저 최병성.
병선?
성이요, 성.
병성?
네.
최병성. 어, 병성이 선수. 포지션이 어디예요?
아, 저 포수입니다.
아, 포수. 아, 아까 전에 삼 루에서 펑고 봤던, 어, 포수 블로킹 잘하더라.
네.
어, 이게 타격폼도 한번 좀 보고 유튜브에 딱 편집을 해서, 어, 확실히 중학생들이라, 예, 초등학교나 리틀 야구 선수들에 비해서, 음, 확실히 이 타구의 힘이 좋네요. 타구의 힘이 좋아요. 타구의 질이나 어, 힘이 확실히 다릅니다. 뒤쪽에서도 또 한번, 예, 보겠습니다. 아, 카메라 너무 신경 쓰는 거 아닙니까?
아닙니다.
어, 아, 기본기 딱 뒤에 붙여놓고, 예, 공 끝까지 보고, 예. 예. 힘을 기르는데 중학생들이 아주 좋은 게 나무 배트로, 예. 나무 배트는 여러분들 <clears throat> 알루미늄 배트와 다르게, 음, 나무 배트는, 음, 정확히 안 맞으면은, 예, 정타를 내지 않으면은 타구가 안 날아가요. 예, 그렇기 때문에 이 나무 배트로, 예, 연습 때, 예, 특히 티배팅 같은 경우 나무 배트로 하는, 어, 훈련을 많이 합니다. 예, 그러면은 나무 배트가, 어, 알루미늄 배트보다, 음, 예, 중심에 맞춰야 되는 그런 부분이 있어요. 그래서, 예, 정확성 또 힘적으로도, 어, 알루미늄 배트보다 나무가 조금 더 무거워서, 음, 음,